일단 집 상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분명히 아침에 다 치워놨지만 지금 현재 이런 상태고요. 그리고 바깥은 진짜 개 더워 보이죠? 절대 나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베란다에 지분이 많은 순돌이가 밥도 안 먹고 오줌만 갈겨놨어요. 도대체 하루에 패드를 몇 번을 갈아야 하는지. 자, 그리고 우리 신발장. 우리 신발장에는 제가 쓰레빠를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쓰레빠가 두 개고, 그 다음에 타지 않는 일회 킥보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을 들어가면, 자, 지금 일단 컴퓨터는 커져, 켜져 있는 상태고, 음, 존나 더럽죠? 아주 더러운 상태입니다. 그리고 한동안 열심히 했었던 턱걸이 도구, 그리고 미처 가져가지 못한 화장대, 아빠가 남겨놓은 에어컨, 그리고 보드게임들. 보드게임들이 많아요. 왜냐면 베트남에서 가져왔기 때문이죠. 자, 주방. 제가 또 요새 주방의 청결에 대해 굉장히 신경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깔끔하게 오늘 청소를 좀 했는데 더워서 음식물 쓰레기 버릴, 버리러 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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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팡에서 저거 여섯 개 삼만 얼마 주고 산 건데 꽤 효과가 괜찮았어요. 비싼 그냥 뭐 포충등 이런 거 사는 것보다 저거 몇 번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리고 우리 이모가 준 냉장고, 밥솥인데 최근에 개봉한 건데 아주 구립니다. 갖다 버릴 생각이고, 그리고 우리 집 식탁이 참 깨끗해졌어요. 예전에 비해.
화장실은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자, 그리고 우리 딸은 자고 있죠? 네 시에 깨울 예정이에요. 옆에 이 걸레바지로 돼 있는 장판을 다 뜯어놨어. 대단해. 우리 딸 대단해. 그리고 옷을 지금 아까 빨래를 해서 옷을 다 개야 되는데 못 갠 상태. 그냥 걸어놔. 다 걸어놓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집 상태가, 쟤는 밥을 왜 이제 먹는 거야? 그렇게 뭐 꼭 여기를 가져와서 이렇게 한두 개씩 흘려 먹는단 말이야. 아주 이거, 응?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제가 이제 자, 오늘 일어나서 지금 세수 안 했고 면도 아직 안 한 상태죠. 양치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 머리는 어제 집 근처에서 칠천 원 주고 그냥 가서 한 머리예요. 어, 지금 얼굴이 많이 부어있죠? 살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네, 불어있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지금 이래가 벽에 낙서, 예술혼이 담겨있죠. 그렇게 해서 지금 브이로그를 찍고 있고요. 뭐 뭐라고 대충 해야 할 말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이쪽이었나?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봐야 되나? 아무튼 저는 이제 다음 주부터 또 헬스 피티를 등록했기 때문에 운동 열심히 할 거고, 어, 제가 여러 가지 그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냥 생각 없이 재밌게 보는 그런 걸 했으면 좋겠어요.